최대 공헌점의 자원을 투입. 전체 성장을 가장 크게 밀어줄 한 지점을 찾아라. 피차이는 기업의 모든 선택에서 이 질문을 먼저 던집니다. Open quote, 전체 스케일을 가장 크게 밀어주는 단 한 지점은 어디인가? Close quote. 그 지점이 단 하나라도 압도적인 기여를 한다면 다른 요소가 부족해도 괜찮고 다른 부분은 나중에 따라오면 되고 모든 것을 그 한 지점에 맞추면 됩니다. 왜 하나인가? 자원을 나누면 약해지고 집중하면 폭발하기 때문입니다. 스케일은 선형이 아니라 기하급수적이죠. 따라서 자원은 항상 지수적 성장의 레버에 꽂아야 합니다. 현실에서 피차이가 보는 세 가지 질문. 일. 이 지점이 전체를 밀어 올릴 수 있는가? Local, 글로벌 영향력. 이. 이 지점이 커질수록 모든 게 편해지는가? 삼. 경쟁자가 따라오기 어려운가? 이 세 가지의 예가 나오면 피차이는 아주 단호하게 말합니다. Open quote, 나머지는 가볍게 만들어라. 여기에 모든 걸 꽂아라. 유튜브 전략, 조회수가 아니라 구독자 증가를 폭발시킬 핵심 포인트의 자원 투입. CMC Manifest 사업, 제품 다양화가 아니라 CMC 구조의 차별성을 가장 드러내는 한 서비스에 집중. 조직 성장, 다양한 프로젝트가 아니라 확장성과 매력도가 가장 높은 단일 프로젝트에 people 집중. 사고 전환 문장. 모두 조금씩, 한 곳을 크게, 균형, 기여도의 편향, 일 잘하기, 스케일을 일으키기. 피차이는 이 질문 하나로 수천억 달러 시장의 방향을 바꿉니다. 황금시대님, 이제 다음 단계는 더 강력합니다. Compute, Con, Data, Model, 스케일 법칙. AI 문명이 커지는 진짜 엔진을 해부하는 단계예요. 이어갈까요? 조용히 한마디만 주세요. Open quote, 법칙으로 들어가자, close quote.